자, 이어서 계정을 잃어버린 우버라고 합니다. 여기 어디였더라? 이게 아닌데. 오! 뭐야? 아! 네. 네. 오늘도 불탑니다. 불타는 인생. 그냥 올라오는 거 아닌가, 이렇게? 네. 근데요, 저 망했어요. 지금 망했어요. 아, 불타는 인생 싫어요! 안 죽을 거예요! 점프, 이런데 점프 되나? 헛! 아! 되긴 개뿔. 와, 아, 너무 화난다, 이거. 어느 쪽인지도 모르는데, 이거. 인생은 빠꾸지. 아, 여기 아닌 것 같아. 여기다, 여기다. 아! 이거 다시 사다리를 탈게요. 어디였더라? 야! 길을 찾아야 해! 아! 있는 거 맞아요? 있는 거 맞아요? 이거 없어, 내가 봤을 때. 어? 나 떨어지기 싫은데. 야! 아, 여기도 아니네! 수많은 블럭 중에 뭘 하라는 거야. 귀찮게 하시네, 참말로 그냥. 아니! 이거 맞아요? 지금 여러분은 안 들리시겠지만 그 초울 아저씨가 쪼개고 짜증나거든요. 야! 제발! 안 돼! 얼씨구? 헛! 씨! 잠시만! 나 뭐해? 쉣, 쉣. 자신을 믿고 떨어지세요. 저 피가 만땅이 아닌데. 아니, 저 피가 만땅이 아니에요. 아, 이거 피가 만땅이 아니라고요. 미친 사람아. 저를 믿겠습니다, 저는. 아, 이거 뭐야! 이거 이상해. 아니, 이거 이상한데요. 아니, 낙댐 때문에. 아유, 돌 지하판을 갖고 있거든요. 이걸 제물로 바치겠습니다. 아, 나 이제 알았다. 어떻게 하는지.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. 아, 이거 진짜. 근데, 잠시 이 눌렀어, 실수로. <laughs> 이 눌렀어. 실수로 이 눌렀어요. 인벤토리 눌렀어요, 인벤토리. 어떡해요. 길이 없어요. 자유를 누리래. 라고 할 뻔? 싸가지. 아, 이게 뭐야. 얼씨구? 없는데. 어! 아.
해초마을이야.
내가 봤을 때 이거야. 야! 자. 지금 벽이랑 몸통 박치기 하고 있어서 기분이 안 좋아요.
어! 2월 11일. 이거 비밀인데 이거 좀 2월 11일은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이거 방송에 내보내시지 마세요. 제가 비밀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일단 다 있네요. 뭐야? 왜 여기야? 아씨, 이게 뭐예요? 나 이거 안 만들어봤어요. 없는 조합법이다! 아니네. 아, 이러면 씨. 아, 씨. 안 돼! 야! 아, 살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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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필요의 침이었고요. 여기 왜 점프맵이 있죠? 아, 이거 이상해! 야! 아, 안 돼! 아, 진짜 나왔어! 아! 미안, 저 TNT 좀 채워주셈! 이거 어떻게 점프해요, 아저씨? 저기요, 양심 있으세요? 예? 양심 있냐고요? 야! 네, 안 돼요. 안 돼요. 행복해요, 저는, 여러분. 나이스! 아, 나이스! 아, 나 뭐해! 아, 나 뭐해! 아니가. 엄마가 괴롭히는 친구랑 놀지 말라 했는데 내세울 게 그거밖에 없네요. 컷! 나이스. 컷! 아니, 자꾸 X 떨어져! 기분이 안 좋아요. 점프맵 안 한 지 오래됐어요. 이런 점프맵은 본 적이 없어요. 지금! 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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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진짜 이게 안 된다고? 아니, 왜 자꾸 여기서 죽냐고! 안 되나? 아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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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 아, 네, 살았고요. 아, 죽었고요. 지금, 그렇지! 이거 안 되면 버그예요. 이거 있지? 아, 이거 이거 경험! 아! 아, 지금 돌아옴. 쌤. 아, 네, 네. 하나고요? 하나 싶어요. 이것만 방해해요, 지금. 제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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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